수요예배를 드리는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오 절로 십칠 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아멘. 오늘 말씀은 세월을 아끼라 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하려고 할 때, 어떤 큰 일을 하려고 할 때에 무조건 일을 벌인다고 해서 시작한, 시작한다고 해서 다 성공하는 것은 아닙니다. 충분한 준비를 했을 때 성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고등학생들은 좋은 대학에 들어가기 위해서 삼 년 동안 놀지도 못하고 잠도 제대로 자지 못하고 가슴을 졸이면서 열심히 공부를 해야 합니다. 마지막 입학, 대학 입학 시험을 잘 치르기 위해서 그 일을 위해서 준비를 해야 하고 큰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국가대표 선수들은 큰 대회를 앞두고 큰 경기를 앞두고 준비를 많이 해야 합니다. 마음대로 놀지도 못하고 엄청난 훈련과 연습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음악을 연주하는 연주자들은 콘서트를 앞두고 그것을 위해서 준비해야 됩니다. 엄청난 훈련과 연주를 반복해야 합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곡을 완벽하게 소화해내기 위해서 엄청난 준비를 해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크리스천들이 이 세상에서 큰 복을 받기 위해서 또 믿음으로 승리하기 위해서는 열심히 준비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에 보면 다윗이 어느 날 우연히 돌멩이 하나 잘 던져가지고 블레셋의 장군 골리앗을 넘어뜨리고 이스라엘의 영웅이 된 것으로 생각할 수 있겠지만 다윗이 골리앗을 이긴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은 골리앗과 싸우기 이전에 충분히 준비를 했습니다. 다윗이 가장 먼저 준비했던 것은 믿음의 준비였습니다. 또한 다윗은 들판에서 양을 지키면서 때로는 곰, 늑대 같은 이런 맹수들과 싸워야 했습니다. 사자와 싸우기도 했습니다.
그런 맹수들과 싸우면서 다윗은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면 어떤 적도 이길 수 있다, 그런 자신감을 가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자든 곰이든 하나님이 나를 도우시면 내가 그들을 무찌를 것이다, 이런 생각으로 나아갔던 것입니다. 물러서지 않았던 것입니다. 다윗은 믿음을 준비했기 때문에 골리앗과 같은 엄청난 적을 만난다 할지라도 그를 대적했습니다. 자기를 무시하고 업신여겨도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고 상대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게다가 다윗은 믿음만 준비한 것이 아니라 기술을 준비했습니다. 싸움할 수 있는 기술을 준비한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양을 치면서 돌팔매질 하나는 기가 막히게 준비했습니다. 확실히 연습했습니다. 어떤 대상도 움직이는 물체도 마음만 먹으면 그곳에 돌을 던질 수 있다. 돌을 던져 맞출 수 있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열심히 돌팔매질을 연습했던 것입니다. 어느 날 다윗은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전쟁터에 갑니다. 형들에게 먹을거리를 전달해 주러 갔습니다. 그 전쟁터에서 다윗은 골리앗이라는 블레셋 장군이 이스라엘과 하나님을 저주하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다윗은 그 소리를 듣고 엄청나게 열받아서 왕의 허락을 받고 돌팔매로 골리앗의 이마를 맞춰 쓰러뜨리고 칼을 뽑아 그를 죽였습니다. 이스라엘을 위기 가운데서 건져낸 것입니다. 오늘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냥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고 큰 일을 앞두고 그 일을 이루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큰 일을 위해서 준비하는 사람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시간을 보낼 줄 몰라서 시간을 낭비하고 있다 할지라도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철저히 자기 자신을 지켜나가고 때를 위해서 준비를 철저히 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을 준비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는 두 종류의 사람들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과 십육 절 말씀을 보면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때를 아끼라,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두 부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아무 생각 없이 미래의 계획도 없이 그냥 닥치는 대로 살아가는 사람, 그런 사람을 미련한 사람, 어리석은 사람, 지혜 없는 사람이라 했습니다.
거기에 비해서 다른 한 부류의 사람은 바로 무엇인가 계획을 가지고 준비하는 지혜로운 사람이 있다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성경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백성이기 때문에 우리의 미래는 아무런 어려움이 없는 축복만 가득한 편안한 삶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미래가 뭐 붉은 양탄자가 쫙 깔려있는 그런 출세의 길이라 말씀하시지도 않았습니다. 또 많은 사람들이 가는 그런 넓은 길이라 하지 아니하셨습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큰 경기를 준비하거나 큰 연주회를 준비하는 것, 그런 사람들처럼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살아야 합니다. 세월을 아껴야 합니다. 시간을 아껴서 철저하게 준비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사회를 보면 자신이 무엇을 해야 할지를 몰라서 그냥 빈둥거리면서 시간을 낭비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자기 자신에 대해서 뭔가 분명한 목표가 없는 사람은 두 가지 패턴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하나는 그냥 어영부영 시간을 그냥 보냅니다. 또한 또 다른 하나는 그냥 닥치는 대로 일을 하려고 합니다. 닥치는 대로 아무 일, 일이라든지 그냥 막 하려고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런 두 부류의 사람 모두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무언가 앞에 두고 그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그 일을 완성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삶입니다. 그 일을 위해서 준비하는 사람입니다. 전에 어떤 학생 단체에서 전국 대회를 열었습니다. 그때 전체를 책임지는 디렉터를 제가 만났는데 그 사람은 마치 전쟁을 지휘하는 사람 같았습니다. 몸에는 막 무전기와 핸드폰을 막 걸치고 있었습니다. 무전기로 계속 뭔가를 지시하고 또 핸드폰으로 계속 문자를 받고 보내고 전화를 하고 막 정신이 없었습니다. 그분이 뭐라는가 하면 자기는 이 일을 준비하는 동안 두 시간 이상 자본 적이 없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도 너무너무 시간이 모자라서 시간이 너무 촉박하다 이런, 에, 이런 자세로 막 발을 동동 구르는 것을 제가 보았습니다. 어떤 큰 전시회나 어떤 연주회를 준비하는 사람들은 처음에는 시간의 여유가 있겠지 하고 여유를 가지고 준비합니다. 여유 있게 준비합니다. 그런데 날짜가 다가오면 준비가 너무 부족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홍보도 안 돼 있고 전시회장도 준비되어 있지 않고, 그런데 제일 중요한 작품 자체가 준비되어 있지 못합니다. 연주 자체가 준비되어 있지 못하고 있습니다. 음악 자체, 작품 자체의 준비가 덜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날짜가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촉박하고 그, 그것에 대한 이, 이, 그, 이 시간이 너무 없어서 밥 먹는 시간까지 아깝게 느껴질 정도입니다. 다른 사람 붙잡고 카페에 앉아서 여유롭게 이야기를 나누면서 또 시간을 보내는 것은 상상할 수 없습니다. 자, 자는 시간을 줄이고 먹는 시간을 줄여가면서 작품을 준비하고 연주를 준비하는데, 실제로 연주회를 열 때는 잘했다, 잘못했다 이런 것을 생각할 여유가 없습니다. 그냥 시간에 맞춰서 겨우 연주회를 끝냈는데 사람들은 박수를 치면서 환호하면서 너무너무 잘했다, 야, 이렇게 소리를 지르면 아, 잘 끝났구나, 야, 이제 잘 에, 이루어졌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것도 실력이 아주 좋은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지, 아예 실력이 없는 사람은 전시회를 열어도 음악 연주회를 열어도 하지 못합니다. 목표가 없는 사람은 시간이 많이 남습니다. 어떤 분은 자기에게는 남는 것이 시간이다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남는 것이 시간이란 말은 사실 좋은 말은 아닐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목표를 위해서 준비하는 사람은 정말 일 분 일 초가 아깝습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뭐라고 말씀하고 있는가 하면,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해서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의 삶은 시간을 때우기 위한 그런 삶이 아닙니다. 그런 할 일 없는 인생이 아니고 어떤 큰 연주회를 준비하고 어떤 큰 경기를 준비하는 사람처럼 열심히 목표를 바라보면서 그 때를 바라보면서 준비해야 하는 것입니다. 실력을 쌓아야 되고 훈련을 반복해서 연습해야 하는 것입니다. 뒤집어서 이야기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믿음이 준비되고 실력이 준비되면 때를 주시겠다, 기회를 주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등불을 켜는 것은 말 아래 두기 위해서가 아니라 비추기 위해서라. 모든 사람에게 비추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시 말해 믿음이 준비되고 실력이 준비되면 언제든지 기회를 줄 테니까 쓸데없는 걱정하지 말고 철저하게 자기 자신을 준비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알 것은 우리에게는 기회가 있고 찬스가 있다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칠 절 말씀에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시험 치는 사람은 공부를 열심히 준비해야 되고 콘서트를 준비하는 사람은 연주를 준비해야 하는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무엇을 준비해야 합니까? 우리 중에는 뭐 시험을 치른 경험도 있지만 뭐 시험 없는 사람도 많고 연주가 뭔지도 잘 모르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처지에 있는 사람도 있을 텐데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 것일까요? 우리는 믿음을 준비해야 합니다. 믿음은 크리스찬의 삶의 모든 부분에 필수적으로 요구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믿음을 준비해야 됩니다. 우리는 구체적인 어떤 일을 하기 전에 믿음을 준비해야 됩니다. 큰 믿음을 준비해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 응답을 받는 준비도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끌어올 수 있는 이 믿음을 준비해야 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승리한 사람들의 특징은 전부 튼튼한 믿음의 기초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구약의 엘리야 선지자는 갈멜산에서 바알의 제사장 사백오십 명과 대결을 했습니다. 엘리야는 그들과 대결할 때 하나님이 응답하신다는 자신감이 있었습니다. 바알의 제사장들이 막 소리를 지르고 뭐 칼로 자기의 몸을 막 찌르고 피를 막 흘리고 막 북을 치고 뭐 꽹과리를 치고 막 소리를 질러도 아무 응답도 내리지 않았습니다. 비 한 방울 내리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엘리야는 소리를 지르지도 않고 칼로 몸에, 에, 몸을 찌르지도 않고 상처를 내지도 않고 오히려 제단에 열두 동이의 물을 부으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불이 붙지 못하는 환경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엘리야는 기도를 했는데 불이 떨어지면서 하나님의 응답을 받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흉내를 낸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엘리야가 이렇게 한 것은 평소에 작은 것부터 기도 응답을 받는 훈련이 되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알의 제사장 사백오십 명이 모이고 온 이스라엘이 다 쳐다보고 물을 열두 동이나 부어도 하나님이 응답하신다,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이런 분명한 믿음의 자신감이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것은 결코 흉내낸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부흥이 임한다는 것은 소리 지른다고 부흥이 일어나는 것이 아니고 뭔가 조직을 만들어서 열심히 사람을 모아서 일을 시킨다고 해서 부흥이 일어나는 것도 아닙니다. 부흥이 일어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 믿음 가지고 계속해서 기도하고 믿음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모두 다 부흥, 부흥이 일어날까요? 네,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오히려 더 어려움이 오고 시험이 오고 낙심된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지만 어려움이 올 수 있고 낙심될 일이 찾아올 수도 있고 시험이 예, 오기도 하고 결과가 나쁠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낙심하지 말고 계속해서 말씀 붙들고 기도하고 계속해서 믿음으로 나아가면 조금씩 조금씩 응답이 나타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 생각대로 한꺼번에 이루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이 보여주십니다. 그런데 그것이 시작입니다. 거기서부터 말씀에 목숨을 걸고 기도에 목숨을 걸 때 자꾸 응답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자꾸 자꾸 응답이 나타납니다. 그러면서 어느 순간 불이 떨어지고 어느 순간 비가 오고 어느 순간 기적이 나타나고 어느 순간 병든 사람이 낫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준비와 이런 시간 없이 엘리야를 흉내만 낸다고 해서 사도 바울을 흉내낸다고 해서 능력이 나타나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믿음의 준비 없이 세상으로 뛰어나가고 사탄과 사탄의 세력과 대결하려고 하고 어, 그렇게 막 싸우려고 하기만 한다면 실패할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은 믿음을 준비하는 것, 철저히 준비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의 능력을 끌고 내려올 수 있는 그런 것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그런 믿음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모든 것의 기초입니다. 믿음을 준비하지 않으면 다른 것을 준비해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끌고 내려올 수 있는 믿음이 준비된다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기적이 일어나고 부흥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운동선수들을 보면 모든 운동선수의 기본이 달리기입니다. 이 달리기가 안 되면, 기본적인 체력이 되지 않으면 아무리 기술을, 기술을 연마하고 기술을 쌓아도 결국은 승리할 수 없습니다. 기본적인 체력이 준비되어야 됩니다. 기본적인 달리기에서부터 모든 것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영적인 기본이 있어야 됩니다. 영적인 기본, 영적인 달리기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말씀과 기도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과 기도로 준비되어 있어야 됩니다. 곧 말씀과 기도에 목숨을 걸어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과 기도로 먼저 믿음이 준비되어야 되고 그 후에는 철저하게 준비, 훈련된 실력이 있어야 됩니다. 실제적인 실력을 닦아야 하는 것입니다. 반대로 말하면 실력은 쌓지 않고 기도만 한다고 해서 만사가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콘서트 연주회를 준비하는 사람이 이 연주는 준비하지 않으면서 계속 기도만 한다고 생각해 보십시다. 마음은 뜨겁습니다. 마음은 간절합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연주가 저절로 되는 것은 아닙니다. 무슨 큰 스포츠 경기를 준비하는 사람은 실제로 운동 기술을 연마해야 하고 경쟁 상대와 실력을 다툴 만한 그런 전략과 전술을 세워야 되는 것입니다. 학생은 공부를 해야 되고 기업가는 돈을 버는 경영 능력을 갖춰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갖춰야 할 실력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연마해야 되고 각자가 가져야 할 실력은 무엇일까요? 믿음은 모두가 가져야 할 공통적인 요소라면 실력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실패하는 이유는 처음부터 큰 것을 하려고 덤벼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시기를 작은 일에 충성된 자가 큰 일에도 충성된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다시 말해 작은 일을 잘할 수 있는 사람에게 큰 일이 맡겨져도 잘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실력을 갖추는 방법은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을 열심히 하는 것입니다. 뭔가 새로운 일을 시작하라는 뜻이 아니라 나에게 지금 맡겨준 일을 잘하고 성실히 감당하는 것입니다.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작은 일을 잘할 수 있도록, 능숙하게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되는 사람은 큰 것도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교회에서 작은 일을 맡은 사람은 그 작은 일을 열심히 하면 되는 것입니다. 내게 찬양대의 직분을 맡겨주셨다면 그 직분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는 것입니다. 내게 안내 일을 맡겼다면 그 일을 열심히 하는 것입니다. 주차 안내로 택하여 주셨다면 그 일을 열심히 하면 됩니다. 청소 봉사로, 중식 봉사로 하나님이 택하셨다면 그 일을 열심히 하면 되는 것입니다. 잘 감당하면 되는 것입니다. 성실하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작은 일에 충성해야 되고 지금 하고 있는 일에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이 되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아니하십니다. 다윗은 양을 치면서 물맷돌을 연습했는데 열심히 했습니다. 물맷돌을 막 여러 방법으로 던졌습니다. 멀리서도 던지고 가까이서도 던지고 그리고 뭐 직구 커브 변하고 막 이렇게 연습했습니다. 원하는 것은 원하는 목표 지점에 틀림없이 맞추도록 연습을 한 것입니다. 엘리야는 그릿 시내가에서 하루하루 먹는 것으로 믿음으로 사는 법을 연습했습니다. 까마귀가 물어다 주는 게 얼마가 될지, 까마귀가 오늘은 뭘 가져올지 그거 모릅니다. 까마귀 그거 다 훔쳐오는 겁니다. 그렇지만 그 까마귀가 가져오는 것을 기다렸습니다. 그것으로 살았습니다. 또 사렙다 과부집에서 얹혀 살면서 믿음으로 사는 법을 배웠습니다. 실천했습니다. 믿음으로 산 사람들의 공통점은 자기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최선을 다했다라는 것입니다. 자기가 할 수 있는 것을 최선을 다하면 하나님이 큰 것을 맡겨주십니다. 우리는 이렇게 불평해서는 안 됩니다. 왜 하나님은 나에게 큰 일을 맡겨주시지 않는 것일까? 왜 하나님은 나에게 기회를 주시지 않는 것일까? 이러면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회를 주셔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할 수 없는 겁니다.
처음부터 바다를 건널 수 있는 수영 실력을 갖춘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처음에는 개울가에서 시작하고 시냇물 건너가는 것부터 하는 겁니다. 그러다가 강을 건너고 나중에는 바다에 뛰어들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너무 큰 것을 욕심내지 말고 주어진 일에, 이 작은 일에 최선을 다하는 사람을 하나님은 눈여겨보시고 하나님은 그를, 그에게 반드시 기회를 주십니다. 성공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고 자신의 실력을 드러낼 수 있는, 자랑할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입니다. 이 믿음을 가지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작은 일에 충성된 자가 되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의 문을 활짝 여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믿음을 확실히 준비해야 하고 내게 주어진 작은 일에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때를 아껴야 합니다. 세월을 아껴야 합니다. 우리에게 아직 시간이 있을 때, 내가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을 때 우리 주님을 더욱 사랑하시고 주의 말씀 붙들고 기도에 힘쓰는 성도가 되셔서 지혜로운 성도가 되고 주님의 뜻을 이해해서 오직 사랑 안에 주님의 일에 충성을 다하여 주님께 칭찬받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죄와 거짓에 물들어 있던 저희를 택하여 불러주시고 주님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어주시며 용서하여 주시어 새로운 사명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시대 가운데 믿음을 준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위대한 뜻을 깨달아 온전히 순종하고 따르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평소에 자신의 믿음을 잘 준비해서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의 응답이 나타나도록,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실력을 준비하게 하셔서 실제로 주님이 우리를 쓰실 수 있도록 실력을 갈고 닦게 하시고 주님의 시간에 복되게 쓰임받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시고 단련하시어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믿음의 그릇이 되게 하옵소서. 믿음으로 준비하고 작은 일에 충성을 다해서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가정이 준비된 그릇으로 하나님께 사용받고 영광을 돌리는 믿음의 가정이 되게 하옵소서. 귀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